미운 7세. 왜 미운 7세라고 할까요? 7세의 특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럼 그 7세를 어떻게 우리가 보살펴야 할까요? 지금부터 7세 유아의 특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쥬임쌤입니다. <laughs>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드디어 제가 이제 7세 유아들의 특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먼저 7세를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어떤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제가 그 선생님들께 유아의 특징을 말할 때 정말 제가 보육교사를 하면서 느꼈던 연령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개인차가 좀 있을 수 있어요. 견해의 차이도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어쩌면 이론과 조금 다를 수도 있는 내용들, 다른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그냥 아, 7세들은 저럴 수 있구나, 저렇구나 라는 것들만 그냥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7세의 특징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먼저 7세의 특징을 제가 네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먼저 신체 특징, 그리고 언어의 특징, 그리고 사회관계의 특징, 그리고 학습적인 특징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초등학교 준비를 위해서 어떤 것들을 선생님들이 지원을 해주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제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첫 번째, 신체의 특징은 제법 이제 7세가 되면 남자, 여자의 골격이 조금 생겨요. 엉덩이와 허리의 구분이 조금 더 생기는 그런 연령이 되기도 하지요. 그리고 남자아이들도 제법 어깨가 조금 더 이렇게 여자친구들에 비해서 넓어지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팔다리가 제법 길어져서 조금 더 복잡한 신체 동작을 따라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신체 시간에 아이들이 요가를 한다거나 뭐 커플 체조를 한다거나를 통해서 조금 더 이제 신체가 조금 더 발달하고 기능을 조금 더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그런 이제 활동을 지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기에는 대근육이 발달해서 한 발로 뛴다거나, 그리고 뭐 한 발로 중심 잡고 선다거나, 그리고 닭싸움을 한다거나, 그리고 줄넘기를 한다거나 이런 조금 더 큰 대근육을 이용한 그 활동이 가능해져요. 그래서 7살 때는 선생님들께서 줄넘기를 선생님들께서 지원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근육의 발달로 인해서 젓가락이 에디슨 젓가락이 아닌 일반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는 아이들이 많아져요. 이것이 왜 중요하냐면 초등학교에 가면 대부분의 젓가락이 어른들 일반 젓가락을 사용을 해요. 그래서 아이들이 그것을 그때 가서 배우는 것보다 미리 여기에서 어린이집에서 배우는 것이 좋기 때문에 7세 선생님들께서는 특별히 젓가락을 부모님들께 연습시켜 줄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원내에서도 아이들이 수도작에서 일반 젓가락을 통해서 뭐 콩 옮기기, 뭐 조그만 물건 옮기기 그런 것들을 좀 지원해 주셔서 소근육으로 일반 젓가락을 사용할 수 있는 훈련을 조금 시켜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들이 이 시기에는 치아가 굉장히 많이 빠져요. 어떤 아이들은 뭐 3개, 4개가 한꺼번에 빠지기도 하고, 좀 늦은 아이들은 빠지지 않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치아가 빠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씹는 것을 조금 불편해한다거나 이제 좀 부끄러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가 빠지면서 이제 얼굴형도 달라지잖아요. 그러면서 이 빠진 것에 대해서 어떤 아이들은 선생님 저 이 오늘 이 빠졌어요, 어제 저녁에. 그래서 이제 이 빠진 게 3개나 돼요 라고 좋아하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 이가 빠져서 자기 얼굴이 조금 달라진 것에 대해서 좀 스트레스를 받고 그것을 좀 감추려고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럴 때 선생님들께서는 이 빠지는 건 좋은 거야. 튼튼한 새가 나서 더 맛있는 것도 많이 먹게 되고 더 얼굴도 예쁜 얼굴로 변할 수 있게 되는 거니까 그것에 대해서 너무 신경 쓰거나 속상해 하지 마. 곧 있으면 또 예쁜 이가 날 거니까 라고 좀 이야기를 해주셔서 아이를 좀 그런 부분에서 자기가 좀 위축되거나 하지 않도록 선생님들께서 조금 지원을 해주셔야 될 그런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체 특징은 이 정도고 언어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6세 아이들은 이제 언어가 조금 더 폭발적으로 발달해서 많은 이야기들, 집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이야기한다거나 그런 것들이 어느 정도 좀 자유로워지고 조금 더 자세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7세는 그것보다 조금 더 많이 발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과 이 시기의 아이들은 인과관계에 대한 개념이 이제 생기게 되면서 이유와 핑계를 대기 시작하는 시기가 돼요. 아, 선생님 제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왜냐면요 하면서 그 이유를 자기 정당화를 시키기 위한 이유를 대기 시작하고요. 또 핑계를 대기 시작해요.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이 그런 이야기를 해줄 때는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면서 앞에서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 아이가 어쨌든 개념을 가지고 자기의 의견을 좀 조리 있게 말할 수 있게 된 것에 대해서 좀 기특하게 생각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상호작용이 이제 아이들끼리 이제 발달하면서 어른뿐만 아니라 친구들 사이에도 나름 좀 심도 깊은 이야기를 주고받게 돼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자기가 있었던 일을, 근데 이때는 교사한테 말하는 것보다 친구들끼리 말하는 대화가 더 많아져요. 6세 때는 교사한테 와서 이것저것 다 이야기하고 하는 것들을 좋아했다면 7세 아이들은 조금 더 이제 자기들 또래끼리 모여서 자기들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조금 더 좋아해요. 그 이유는 이따 사회관계에서도 말씀드릴 텐데 그 또래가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시기에 아이들은 자기들의 생각을 또는 다른 사람의 생각을 듣고 말하고 공감해 줄 수 있는 그런 좀 능력이 좀 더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대화하는 것들을 조금 격려해 주시고 아이들이 또 서로 이야기하는 것들을 이해하고 조금 더 받아들일 수 있는 훈련들을 조금 선생님들께서 지원해 주시고 훈련을 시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의 아이들은 또 7세 아이들은 그 감정 표현을 조금 더 이제 자유롭게 말로 할 수 있게 돼요. 선생님 누가 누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랬어요 라는 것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대로 좀 전달할 수 있는 나이가 돼요. 그리고 이 시기에 이제 아이들이 감정 표현을 하면서 고자질을 통해서, 그러니까 아이들이 툭하면 와가지고 선생님 누가 누가 뭐 했어요 뭐 했어요 하고, 근데 이 고자질을 통해서 아이들은 친구의 잘못을 지적함으로 인해서 교사에게 정보를 제공해 준다는 그런 것으로 본인 스스로 좀 대견하게 생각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어떤 친구가 선생님이 잠깐 뭐 화장실 간 사이에 뭐 어떤 친구를 때리거나 밀었어요. 그러면 이것은 본인과 관련된 문제는 아니잖아요. 이르려면 그 당한 친구가 와서 이르는 것이 맞는데 이 시기의 아이들은 내가 먼저 가서 선수 쳐서 선생님한테 이르려고 해요. 그건 뭐냐면 인정받고 싶은 거예요. 자기가 선생님께 내가 정보를 제공해줬어. 선생님한테. 선생님, 내가 이거를 선생님한테 제공을 해줬으니까 선생님은 그것에 대해서 저 아이를 혼내주시고 저는 칭찬해주세요 라는 이제 그런 마음이 조금 들어있어요. 그로 인해서 조금 이제 뭐 스스로 대견함을 느끼고 좀 우쭐함을 느끼는 그런 것들을 좀 아이들이 좀 느끼기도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고자질을 하는 아이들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자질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조금 말씀해 주실 필요는 있어요. 그러니까 고자질도 습관이에요. 늘 보면 이르는 아이들이 와서 늘 이르거든요. 그럼 그럴 때마다 선생님께서는 어쨌든 그 일을 당하거나 그 일을 제공한 아이가 와서 스스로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르는 아이한테는 이르는 것보다는 그 친구가 그런 행동을 하지 않도록 너가 뭐 말해주는 건 어떻겠니? 선생님을 대신해서 라고 이제 그렇게 좀 임무를 조금 바꿔주세요. 고자질이 임무가 아닌 중재자의 역할로 좀 임무를 바꿔주시는, 그렇게 좀 격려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시기의 아이들은 칭찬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저희 반에 얼마 전에 이제 새로 입소를 한 아이가 있는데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는 칭찬이 굉장히 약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것을 공략해서 이제 처음에 초창기에 이제 아이가 좀 낯설어하고 좀 어려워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무조건 좀 많이 좀 칭찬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마음을 좀 빨리 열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시기의 아이들은 칭찬이 굉장히 약하고 또 자기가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아까 고자질하는 아이도 인정받고 존중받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그런 행동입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그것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자존감이 또 높아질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칭찬을 조금 후하게 해주시되 너무 지나친 말도 안 되는 것을 칭찬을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진심을 가지고 아이들에게 칭찬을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또 이제 사회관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사회관계 조금 내용이 길어요. 이 시기에 이제 아이들에게 가장 많이 발달하고 가장 많은 변화를 일으키는 부분 중에 하나가 또 사회관계예요. 이 시기에 아이들은 자기중심적이고 자기 위주로 무엇이든지 생각하고 행동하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아이가 어떤 일을 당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는요, 선생님들이 먼저 엄마한테 선수를 치셔야 돼요. 아이들이 가서 전달하게끔 하시면 그것이 아이들의 말이 와전이 되고 자기중심적이기 때문에 자기 유리한 대로만 엄마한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경우가 생겨요. 6세보다 더 이제 조금 더 자기중심적으로 이야기하려는 경우가 커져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미리 어떤 일이 생겼을 때는 어머니께 먼저 연락을 드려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어머니 하고 먼저 선수를 쳐놓으시는 것이 선생님이 나중에 일 처리할 때 조금 더 수월할 수 있는 그런 또 팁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잘못 놔두면 잘못하면 이제 이기적인 아이로 자랄 수가 있게 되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좀 선생님들께서 커트를 시켜주시고, 나도 중요하지만 다른 사람도 중요하다는 거, 나와 남이 모두 다 중요하다는 거, 그리고 모든 세상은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고 나와 너 중심으로 같이 돌아가는 것이라는 것을 인식을 조금 선생님들이 확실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이제 아이들이 내가 아닌 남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면서 내 중심적이기도 하지만 교사의 이제 그런 교육 지도 방향에 따라서 협동하고 도와주고 사회적인 규칙과 기술을 익힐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이것을 조금 활용을 하셔서 아이들이 서로 도울 수 있도록, 그리고 서로 나눌 수 있도록, 그리고 규칙이 있으니까 이 규칙대로 지키면 우리가 같이 속한 이 공동체가 잘 유지될 수 있다라는 것들, 그런 개념들, 그리고 사회 서로의 관계에서는 어떻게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친구와 친해지고 친구와 화해하고 친구와 좀 어른과 다 잘 지낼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선생님들이 좀 알려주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연한 개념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 구체적으로 발현되는 것은 선생님들의 능력입니다. 그대로 놔두시면 그냥 자기중심적이고 이기적인 아이로 끝나지만 이 시기에 선생님들께서 나와 남에 대한 것을 확실히 가르쳐 주신다면 조금 더 덜 이기적이고 남을 좀 생각할 수 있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게 되는 것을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그 눈치가 발달해서 선생님의 감정, 친구의 감정을 조금 이렇게 잘 알 수 있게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조금 더 이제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협동심이나 그런 마음을 조금 더 아이들한테 심어주신다면 아이들이 이 시기에는 말하지 않아도 스스로 서로 서로 도울 수 있게 되니까 선생님들이 그것들을 잘 활용하셔서, 저 같은 경우에는 한글 학습을 하면서 한글이 안 되는 아이들에게 짝꿍을 한 명씩 지어줬어요. 그러니까 그 아이들이 한글을 아는 아이들은 학습적인 것에 좀 관심이 많고 조금 더 호기심이 많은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 아이들은 또 남을 가르치고 하는 그런 선생님에 대한 선망의 대상이 되면서 나도 아이들을 가르쳐 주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을 활용을 해서 좀 한글이 늦거나 좀 학습적인 부분에서 좀 부족한 아이들을 짝꿍을 주어서, 그러니까 멘토와 멘티가 돼서 서로 돕고 서로 이제 나는 너에게 이거 글씨를 알려줘. 그러면서 나는 이제 선생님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아이는 자기 자존감이 조금 높아지고, 배우는 아이들이 혹시 자존감이 떨어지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이것은 선생님의 재량이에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어떻게 아이들을 짝을 지어주고 아이들에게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할지를 정해주셔야 아이들이 그런 것에 있어서 주눅들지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친구가 친구끼리한테 배우는 거 솔직히 좀 자존심이 상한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선생님들이 조금 지혜롭게, 그것은 결국 자존심이 상한 문제가 아니고 서로 서로 도와주고 또 네가 부족한 것은 얘가 채워주고 얘가 부족한 것은 네가 채워줄 수 있다라는 것들을 좀 아이들이 개념을 좀 알려주신다면 좀 효과적인 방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시간 짬짬이 날 때마다 자, 뭐 누구누구 팀은 이번에 가서 한글 낱말 카드 가서 맞추기 해보세요. 이제 이런 식으로, 또 누구누구 팀은 이번에 서로 책 읽기에서 틀린 글자 뭐 찾아주기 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좀 팀별로 좀 그 미션을 다르게 주시면서 좀 수준에 맞게 아이들을 좀 짝지어 주셔서 그렇게 해서 한글 활동이나 뭐 수활동을 조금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선생님이 1대1로 하는 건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활용을 하시면 좋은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들 상호작용을 발달하면서 서로 이제 관계가 조금 더 이렇게 돈독해지고 유아들끼리 대화가 많아진다고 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래가 이제 형성이 돼요. 그러면 이 시기에 잘못하면 왕따가 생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잘 주의 깊게 보셨다가 또래 형성되는 것은 좋은데 그것을 지원해주고 지지해주시는 거는 좋지만 거기에서 혹시라도 소외되는 아이들이 있는지를 살펴보셔야 되고, 소외되는 아이들이 있다면 이 아이들이 함께 섞일 수 있도록, 함께 활동이 되고 또래 집단을 형성할 수 있도록 이 아이를 선생님이 좀 같이 이렇게 포함시켜 주시는 그런 역할을 좀 중간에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남녀 7세 부동석이라는 말이 있듯이 이 시기에는 남녀 차이의 구분에 대한 것들이 아이들이 조금 더 명확해져요. 그래서 남자는 남자, 여자는 여자 이렇게 놀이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을 아니야, 성별의 구분을 지면 안 돼. 너는 너 같이 남자 여자 같이 놀아야 돼. 이렇게 억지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이건 본능적인 것이에요. 존중을 해주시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외되는 아이들이 없도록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정말 이제 협동놀이가 최고조로 오르는 시기예요. 그래서 작은 놀잇감을 하나를 가지고도 이 아이들은 오랫동안 앉아서 협동해서 놀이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수조작에서 주사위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것에 있어서도 주사위 하나만을 가지고 아이들이 게임 활동도 할 수 있고, 이것을 가지고 또 더하기 빼기 활동도 할 수 있고, 이것을 가지고 조그만 주사위 같은 경우에 뭐 공깃돌 놀이를 할 수도 있고, 하나의 사물을 가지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리고 연합해서 혼자만이 아니라 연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굉장히 증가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이 무엇을 가지고 놀든지 하나를 가지고 논다고 해서 이것을 가지고 얘는 왜 하나만 가지고 놀까? 다른 것도 좀 갖고 놀아봐 라고 하지 마시고, 이것을 가지고 다양한 창의적인 생각을 가지고 여러 가지 놀이로 변형할 수 있도록 좀 확장하고 연계해서 활동할 수 있도록 지지를 해주시고 지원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아이들이 어른을 상대로 힘겨루기를 하려고 하는 경우가 좀 생겨요. 자존심도 생기고 자존감도 생기면서 내가 이 어른한테 처음 본 어른은 내가 간을 보려고, 아이들이 좀 간을 보려고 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습 선생님들이 오신다거나 아니면 뭐 잠깐 뭐 봉사 선생님이 오신다거나 아니면 대체 선생님이 오셨을 때 간을 보는 거죠. 내가 이 선생님한테 살짝 건드렸을 때 이 선생님이 훅, 훅 따라오네? 그러면 이 선생님은 아, 내가 이제 이 선생님한테는 막 해도 되는구나를 알 수 있게 돼요. 눈치만으로. 감정을 소모하실 필요가 없어요. 아, 쟤가 나를 간보려고 하네? 그러면 그냥 간보지 못하게끔 권위를 가지고 아이에게 딱 그렇게 좀 지도를 해주시면 좋아요. 거기에 처음에 친해져야지 하면서 이제 뭐 끌려가다 보면요, 끝이 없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쉽게 보일 수도 있고 이 아이가 이제 선을 넘어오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간보려고 할 때는 어쨌든 선생님으로서의 첫 대면 때 딱 그 선을 확실히 구분해 주시고, 나는 선생님이기 때문에 권위를 가지고 이 아이에게 동반자로서 같이 갈 수 있는 어른이라는 거, 그리고 너는 내가 어쨌든 가르치는 학생이라는 거. 옛날에 그런 영화 있었죠. 너는 학생이고 나는 선생이야. 영화였나요? 그랬던 것처럼 학생과 선생님에 대한 구분을 확실히 선생님들께서 처음부터 지어주셔야 돼요. 끌려다니다 보면 나중에는 선생님 위치도 찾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간보는 아이들은 확실하게 경계를 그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또 아이들이 그 행동이나 그런 소품 같은 것들을 모방하려고 하는 것들이 강해져요. 그래서 유행이 생겨요. 있더라고. 캐릭터 같은 것들이 유행하는 그 시기들이 있는데 이것을 가지고 아이들이 한 명이 가지고 와서 전파를 하면 그 다음날 그 반의 모든 아이들, 거의 모든 아이들은 그것을 다 가지고 와요. 그 정도로 행동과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따라하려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는 그런 시기에 아이들이 가지고 와서 무엇을 자랑하고 그것을 제공해서 풀어놓고 놀이할 때 소외되는 아이들이 또 없도록 지도를 해주셔야 되는데, 가장 좋은 것은 그런 것을 안 가지고 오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한 명이 갖고 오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요, 주제 활동이나 그런 자유선택 활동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 아이들이 가져온 것들로 막 다 도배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선생님들이 적절히 좀 이렇게 끊어주시고, 모든 것이 이제 전염성이 강하다는 것을 아시면서 혹시라도 이 아이가 나쁜 만화를 보고 와서 전염을 시키려고 한다거나, 나쁜 행동을 배워와서 전염을 시키려고 한다거나, 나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놀이를 방해하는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전염을 시키려고 한다거나 하면 사전에 바로 차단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좋아하는 감정이 생기기도 해요. 이 시기 아이들. 그래서 나는 누구누구 좋아해, 누구누구 좋아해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저희 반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저희 반 남자애 하나가 여자애 한 명을 좋아해요. 근데 그 여자아이가 반에서 좀 인기가 많은 여자아이예요. 근데 이제 그 아이를 좋아하는 감정을 굉장히 솔직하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난 누구누구가 좋아, 나 누구누구랑 결혼할 거야, 나 누구누구 너무 좋아해 라고 이제 그렇게 말하고 다닐 정도로 굉장히 솔직한 감정을 표현을 하는데, 어느 날은 그 여자친구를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영희야 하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영희가 왜 철수야 하더니 아, 너무 예뻐서 쳐다보질 못하겠네 <laughs> 이러는 거예요. 그 아이를 보면서. 이만큼 자기들이 좋아하는 감정을 좀 드러내고 좀 나타내려는 성향들이 강하기 때문에 이 시기에 자칫 잘못하면 놀림감이 될 수가 있어요. 누구누구는 누구누구를 좋아한대요 막 그러면서 선생님들께서 좀 적절하게 개입을 하셔서 누구누구를 좋아하는 건 나쁜 것이 아니야. 얼마나 예쁜 감정인데 다른 사람 생각하고 좋아하는 것은 너무너무 좋은 감정이야. 놀리는 감정이 아니라 라고 조금 긍정적으로 훌륭한 감정이라는 것을 조금 깨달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좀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는 중요한 것이 다른 사람의, 제 생각은 그래요. 이 시기에 다른 사람의 감정과 정서를 공감하지 못한다면 절대 커서도 그것을 배우기에는 좀 늦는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아이가 다른 사람의 아픔을 보고 같이 아파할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의 기쁨을 보고 함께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다른 사람의 어려움을 보고 함께 도와줘야겠다라는 그런 정서적인 감정이 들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좀 따뜻한 아이들로 지도를 해주셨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학습적인 면에서는 오래 앉아 있는 것이 굉장히 가능해져요. 그래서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30분 딱 그 하루에 뭐 대소집단 뭐 그런 활동들 빼고서 온전하게 저와 함께하는 놀이 활동이나 아니면 또 이제 학습 활동에서는 그 한글 학습이나 수학습에서는 딱 30분을 앉아서 그 자리에 앉은 채로 이제 활동할 수 있는 시간을 하루에 딱 한 번을 가져요. 그 외에는 조금 더 자유롭게 활동을 하지만 어쨌든 앉아 있는 것이 안 되면 초등학교 가서 굉장히 고생을 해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조금 힘드시더라도 아이들이 하루에 30분씩은 앉아서 무엇인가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그 활동을 좀 제공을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제 연산과 또 언어 능력이 발달해서 계산하고 쓰고 읽고 이제 그런 것들이 좀 더 자유로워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또 이제 학습 뭐 교구나 학습지나 그런 것들을 좀 제공해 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7세는 어쨌든 그 놀이 중심으로 가더라도 그것이 100%가 놀이 중심이 될 수는 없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어머니들이 원하시는 것은 어쨌든 학교 가서 기본적으로 기초학력은 쌓고 가길 원하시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짬짬이 부지런하게 움직이시는 수밖에 없어요. 7세는. 개월 차이에 따른 그런 수준의 차이가 조금은 남아있어서 아이들이 어쨌든 학습의 능력의 차가 좀 크게 벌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조금 늦는 아이들은 늦는 대로 선생님들이 조금 거기에 맞춘 플랜을 가지고 좀 지도를 해주셔야 되고, 빠른 아이들은 빠른 아이들대로 또 거기에 맞춘 플랜을 가지고 지도를 해주셔야 돼요. 빠른 아이들은 받아쓰기가 가능하며 받아쓰기를 제공해 주시고, 또 느린 아이는 느린 아이대로 낱말카드 읽기나 이제 책 읽기나 책 쓰기를 통해서 좀 더 이제 한글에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초등학교 준비를 어떤 것을 시켜야 할지 좀 궁금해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릴게요. 초등학교는 어쨌든 처음부터 학기 초에는 기역, 니은, 가, 나 뭐 이제 그렇게 해서 낱글자부터 시작해서 글자의 조합, 이제 쓰기, 이제 그런 것들이 진행이 돼요. 그래서 그러지만 어쨌든 아이들이 어느 정도 한글에 대한 학습은 조금 해가지고 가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수도 간단한 연산이 되지 않으면 요즘 이제 좀 약간 읽고 푸는 그런 생각해서 푸는 그런 논리적인 그런 수학이 조금 많이 그런 수학들의 좀 폼이 많이 있는데요. 어쨌든 기초 연산까지도 선생님들이 조금 지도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할 수 있는 훈련을 좀 시켜주셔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배변. 이게 대변을 보고서 스스로 뒤처리할 수 있는 것들 좀 가르쳐 주셔야 되고, 또 이제 자기 물건 정리하는 거, 자기 가방에 자기 물건 집어넣고 사물함을 자기 스스로 정리하고, 그리고 옷을 입고 벗고 단추를 잠그고 지퍼를 올리고, 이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을 조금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 하루에 30분 정도는 앉아서 무엇인가를 집중할 수 있도록 앉아있는 훈련을 조금 시켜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맞벌이 부모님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이 스케줄에 따라 움직일 수 있어야지만 초등학교 때 그 방과후나 이제 학원이나 그런 것들이 어머니들이 이제 학교 초에는 체크를 해주시지만 아이가 스스로 이것이 되지 않으면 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좀 이제 아이들이 어느 정도 시계를 보고 그 시계대로 스케줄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러니까 계획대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좀 하루 일과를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초등학교처럼 1교시, 2교시, 3교시를 나누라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부터 이 시간까지는 어떤 활동, 그 다음 어떤 활동, 이런 것들이 늘 규칙적으로 조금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그 중간중간에 아이가 시간을 체크하면서 그 다음 스케줄이 무엇인지를 좀 기억하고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조금 길러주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찍 일어나고 일찍 자고 이런 습관도 부모님들과 함께 연계하셔서 지도하실 수 있으면 더욱 좋겠습니다. 7세 아이들이 참 미운 7살이라고 하잖아요. 미운 7살인 이유가 다 있어요. 아이들이 이 시기에 유아 사춘기를 겪는 아이들도 있어요. 실제로 반항심이 조금 많은 편이에요. 그리고 주의 집중력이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약간 사춘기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아이들이 있으니까 이런 아이들도 좀 선생님들이 안고 가셔야 될 아이고, 정말 부모님께 말씀드려서 이런 것들이 안 고쳐지고 내가 더 이상 할 수 없다면 그때는 그냥 안전하게 데리고 있다가 졸업시킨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이 아이를 끝까지 책임지고 끝까지 뭔가를 완성시켜서 보내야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요, 아이의 반항심은 더 커지고 상처는 더 커지고 선생님은 선생님대로 탈진하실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께로부터 나중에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그런 대로 아이가 그냥 어느 정도 위험하지만 않게끔 잘 이렇게 보살피시다가 졸업을 시키는 것을 목표로 하시는 것이 그런 아이들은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 어쨌든 이 시간에 조금 내용이 길었는데 7세에 대한 것들 선생님께 좀 궁금한 것들이 조금 해소가 됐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또 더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우리쥬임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